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비큐AI입니다. 자, 이 비큐AI 같은 경우는 최근에 AI 정책 모멘텀으로 인해서 주가 상당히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가, 자, 오늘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7%가량 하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거래량 만족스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좀 먼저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자, 지금 이 비큐AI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좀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일단은 최근 들어서 이 비큐AI 관련돼 가지고 문의 문자들이 꽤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저한테 연락을 주시거나 또는 또 지인분들 통해 가지고 제 정보를 받아 보시고 또 이제 제 영상을 보시고 수익 실현하신 분들이 좀 워낙에 많다 보니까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되게 심플합니다. 간단하고 심플한데, 자, 따지고 보면 모두 다 아실 내용이에요. 자, 이 세력의 정보다 라고 모두 다 아실 텐데, 자, 이 세력 정보, 하지만 이 개인 투자자 분들은 좀 구하기 많이 힘든 정보입니다. 자, 현재 이 비큐AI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그리고 차트보다는 결국 세력들이 이제 언제 상승을 시키고 이제 언제 하락을 시키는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되게 중요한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주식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되게 힘들어 하시거나 또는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답답해 하시는 분들 그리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인맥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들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지금 우측 하단에 나오고 있는 이 자료를 돈을 주고 좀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정보를 먼저 확인해 본 결과 지금 비큐AI 같은 경우는 시장에 아직까지도 밝혀있지 않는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들을 보면서 와, 이게 진짜 맞나 싶을 정도로 이 개인 투자자들이 좀 접근하기 힘든, 접하기 힘든 그런 정보들이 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먼저 봤잖아요. 본 사람으로서 일단은 확실하게 장담할 수 있는 거는 무엇이냐, 이 자료들을 가지고 정말로 세력들 등에서 제대로 업혀 지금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역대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지금 내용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자, 매집 구간과 그리고 이제 목표가죠.
그리고 exit 타이밍이 모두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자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제가 이 자료를 이제 영상에서 좀 시원하게 오픈을 하고 싶지만 제가 이 자료를 갖고 오면서 엠바고가 걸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저 역시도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데, 자, 그래도 이번만큼은 여러분들이 좀 큰 수익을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해당 정보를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죠. 010-2757-9181로 BQ라고 딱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해당 정보 절대 금전 요구 일절 한 푼 없이 모두 공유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 편하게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언제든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놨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자, 위에 핸드폰 번호로 BQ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